자, 이렇게 자 재단하는 데가 있거든요. 이렇게 저기 자재 보관하는 데고, 이게 엄청 큽니다, 이게. 자, 여러분들, 여기 영창 우드라는 데인데요. 제가 그 짐이 하도 많아서 정리가 좀 안 돼서 이게 와꾸를 좀 짰습니다. 골고루 좀 집어넣을 수 있게끔 와꾸를 짰습니다. 여기는 영창 우드라는 데인데, 여기 CNC 가공을 해갖고 맞춤 제작을 하는 데인데 가격이 좀 저렴합니다. 요거 제작하는데 20만원 정도? 자, 여러분들, 제가 그 카니발 뒤에 너무 더러워서 이렇게 왁구를 짜서 오늘 깔끔하게 정리정돈을 했습니다. 여기가 그 영창우드라는 데인데 이 왁구 짜는데 그 20만원입니다. 20만원 엄청 싸게 한 거거든요.